안녕하세요. 저는 보배반점 야탑점을 관리하고 있는 김경산 대리라고 합니다. 저는 원래는 미용업종에 이제 종사를 하고 있었다가 21살 때 현재 야탑점 점장으로서는 야탑점의 모든 총괄 관리를 하고 있고요. 본사 직영 대리로서는 현장에서 저는 모든 상황이나 손님들의 반응이나 이런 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. 이런 피드백을 본사랑 같이 소통을 하는 그런 업무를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주방 쪽도 제 시야에 눈에 보이기도 했고, 차근차근 계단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점장이라는 자리를 맡고 있고, 주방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았는데 웍 돌리는 것도 이제 처음에 잡았을 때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힘으로 막 했었는데 보면은 이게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스냅으로 하는 거여서 여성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었고, 도입하기 전에는 매출이 워낙 높다 보니까 이제 재료 손질량이 어마어마했거든요. 전처리 야채를 도입하고 나서는 그 시간 부분이 줄었던 것 같아요. 뭐 전처리 야채뿐만이 아니라 재료 손질에도 걸리는 시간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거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평일에는 500에서 600이고요. 주말에는 900에서 1000, 그래서 월 매출이 한 2억 3천 이상. 중식 자체가 마진이 좋아서 저는 바로 창업을 했을 것 같아요. 보배반점은 일단은 중식 프랜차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쉽게 풀어냈기 때문에 모든 지점에 기회는 열려 있죠. 저희는 같이 일을 할 수 있게끔 현장에서 본사 직영팀으로 스카우트 제의도 있어요.
중식 보배반점 오늘도 보배 내일도 오케이 언제나 사랑받는 보배반점.